주먹밥의 신세계 수제 주먹밥이 이렇게 맛있다니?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오븐에 구운 주먹밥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먹기 간편하고 보관은 냉동이라 오래 보관 가능함. 전자레인지에 잠깐 데우기만 하면 바로 먹을 수 있는 즉석 반조리 식품이라 편리하기 그지없음. 간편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이 주먹밥 진짜 유용한 것 같아. 포장도 깔끔해서 여행이나 캠핑 갈 때도 딱일 듯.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마트에 작심닭 귀리주먹밥 오징어 삼겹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오징어와 삼겹살의 조합이라니 이건 진짜 대박일 수밖에 없지. 한 입 먹어보니까 쫀득쫀득하면서도 고소한 귀리가 씹히는 맛이 일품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바쁜 아침에도 good. 삼십 개나 들어있어서 가성비도 최고인 것 같음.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오븐에 구운 주먹밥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소불고기, 참치, 불닭, 로제, 김치, 까치까지 총 여섯 종류나 되는 옵션이 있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함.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리면 금방 따뜻해져서 간편하고 맛있게 한 끼 해결 가능. 각 주먹밥이 백 그램이라 양도 딱 적당하고 종류별로 맛도 다양해서 질리지 않음. 냉장고에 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먹으면 딱 좋겠지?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